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한 어머니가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우선 우리 까먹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부터 누르도록 해요. 약속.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서른 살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나가더니 삼 년째 연락을 끊고 산다는 거예요. 생일도 명절도 어머니날도 아무 연락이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그 이유를 알게 됐는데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아들이 집을 나간 진짜 이유가 엄마가 삼십 년간 숨겨온 거대한 비밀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그 비밀을 알게 되면 여러분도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야기의 주인공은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박미경 씨, 오십팔 세입니다. 미경 씨는 남편과 아들 하나를 둔 평범한 가정주부예요. 아들 준석이는 서른 살로 대학을 졸업하고 중견기업에 다니는 성실한 청년이었어요. 가족관계도 정말 좋았어요. 준석이는 효자로 유명했거든요. 어머니날이면 꼭 카네이션을 사다 드리고 부모님 생신에는 맛있는 식당에 모시고 가고 주말마다 집에 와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데 삼 년 전, 정확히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준석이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 준석이가 갑자기 집에 찾아왔어요. 평소와 달리 표정이 정말 어둡고 심각했어요. 엄마, 아빠, 할 말이 있어요. 미경 씨와 남편이 무슨 일이야? 라고 물어보니까 준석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 당분간 연락 안 할게요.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부모님이 깜짝 놀라서 갑자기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 있었냐? 고 물어봤지만 준석이는 대답하지 않고 그냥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그 후로 삼 년간 준석이는 정말 연락을 끊었어요. 전화도 받지 않고 문자도 읽지 않고 집에도 오지 않았어요. 미경 씨 부부는 정말 미칠 것 같았어요. 처음 몇 달은 계속 전화를 걸어봤어요. 하지만 준석이는 전화번호까지 바꿔버렸어요. 회사에 찾아가 봤더니 이미 퇴사했다는 거예요. 어디로 갔는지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한테도 물어봤지만 친구들도 준석이와 연락이 안 된다고 했어요. 미경 씨는 매일 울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준석이한테 상처를 준 게 있나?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이 년째 되던 해 미경 씨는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어요. 제발 우리 아들이 어디서 뭐라고 사는지만 알고 싶어요. 탐정이 한 달 만에 소식을 가져왔어요. 아드님이 부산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미경 씨가 그럼 제가 가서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탐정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어머님, 아드님이 절대 만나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상한 게 아드님이 성까지 바꾸셨어요. 성을 바꿨다고요? 네. 박 씨에서 김 씨로 바꾸셨더라고요. 미경 씨는 그 말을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성까지 바꾼다는 건 정말 가족과 인연을 끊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미경 씨의 친언니가 갑자기 찾아온 거예요. 평소에 자주 왕래하지 않던 언니였는데 언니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미경아, 너 혹시 준석이가 왜 집을 나갔는지 정말 모르니? 언니, 나도 정말 모르겠어. 왜? 언니가 한참을 망설이더니 말했어요. 사실은 삼 년 전에 준석이가 나한테 찾아왔었어. 뭐라고? 언니한테. 언니가 털어놓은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준석이가 나한테 와서 자기 출생의 비밀에 대해 물어보더라. 출생의 비밀? 그래. 준석이가 혹시 자기가 입양하냐고 아니면 미혼모의 아들이냐고 그런 걸 물어보더라. 미경 씨가 그래서 뭐라고 했어? 라고 물어보니까 언니가 고개를 떨구며 말했어요. 나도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모르겠다고 했어. 하지만 준석이 표정을 보니까 이미 뭔가 알고 있는 것 같더라. 그때 미경 씨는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설마 준석이가 그걸 알아냈나? 그날 밤 미경 씨는 남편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어요. 여보, 준석이가 알아낸 것 같아. 뭘 알아냈다고? 미경 씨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준석이가 사실은 우리 친아들이 아니야. 미경 씨가 숨겨온 진실은 이거였어요. 삼십 년 전 미경 씨와 남편은 결혼한 지 오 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병원에서도 임신이 어렵다는 진단을 받았죠. 그때 미경 씨의 친구가 제안을 했어요. 미경아, 내가 아는 미혼모가 있는데 아이를 입양 보내려고 해. 너희가 키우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갓난아기였던 준석이를 입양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미경 씨 부부는 아무에게도 이 사실을 말하지 않았어요. 준석이에게도 가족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모든 사람들이 준석이를 미경 씨가 낳은 친아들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삼 년 전 준석이가 우연히 이 사실을 알게 됐어요. 어떻게 알게 됐는지 아세요? 준석이가 유전자 검사를 받았던 거예요. 건강검진 차 받은 유전자 검사에서 부모와 유전자가 전혀 맞지 않는다는 결과가 나온 거죠. 처음엔 검사 오류인 줄 알았는데 재검사를 해봐도 결과는 똑같았어요.
그때부터 준석이가 의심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건 여기서부터예요. 준석이가 자신의 출생 기록을 찾아보면서 친생 부모가 누구인지까지 알아낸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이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준석이의 친어머니는 미경 씨의 절친한 친구였던 거예요. 미혼모로 준석이를 낳은 그 여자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그 친구가 지금도 미경 씨와 연락하고 지낸다는 거였어요. 준석이는 모든 진실을 알고 나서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삼십 년 동안 자신을 속여온 부모에 대한 배신감, 그리고 친어머니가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모른 척했다는 사실에 대한 분노. 준석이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내 인생이 통째로 거짓말이었어. 삼십 년 동안 나는 누구였던 거야? 미경 씨는 이제야 모든 걸 깨달았어요. 왜 준석이가 갑자기 집을 나갔는지, 왜 연락을 끊었는지. 미경 씨가 가장 후회하는 건 처음부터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준석이가 어렸을 때부터 입양 사실을 알려줬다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그런데 최근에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준석이가 삼 년 만에 먼저 연락을 한 거예요. 엄마, 저예요. 미경 씨는 너무 놀라서 말도 못했어요. 준석이가 말했어요. 엄마, 저 이제 결혼해요. 그래서 연락드려요. 결혼한다고? 누구랑? 좋은 사람 만났어요. 그리고 제가 입양하라는 것도 다 말했어요. 준석이가 계속 말했어요. 엄마, 저는 아직도 화가 나요. 하지만 삼십 년 동안 저를 키워주신 건 감사해요. 그래서 결혼식에는 와주세요. 지난달에 준석이의 결혼식이 있었어요. 미경 씨 부부가 부산까지 내려갔는데 삼 년 만에 본 아들이 정말 많이 변해 있었어요. 더 성숙해지고 더 의젓해져 있었어요. 준석이가 미경 씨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엄마, 저는 아직도 상처가 아물지 않았어요. 하지만 엄마가 저를 삼십 년 동안 진짜 아들처럼 사랑해주신 건 알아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어요. 시간이 필요해요. 천천히 다시 가족이 되어봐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입양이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아이에게 사실을 숨기는 건 정말 위험한 일인 것 같아요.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거든요. 그리고 그때의 충격은 정말 클 수밖에 없어요. 미경 씨는 이제 후회하고 계세요. 처음부터 솔직했어야 했는데, 준석이가 커서 상처받을까봐 숨겼는데 결국 더 큰 상처를 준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인 건 준석이가 용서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가족이라는 건 피보다 진한 거잖아요. 삼십 년간 함께 살면서 쌓인 사랑과 추억이 결국 모든 걸 이겨낼 거라고 믿어요. 지금도 어딘가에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부모님들이 계실 텐데 아이들에게는 진실을 말해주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충격적이면서도 생각해볼 점이 많은 이야기였어요.